위도다.
위도우다. 지금 죽으면서도 아쉬운 게 아니라 화색이 띄었어요. 나는 이번 판 저 위도우에게 지루군을 할 수 있으니까. 위도우가 저기에 있을 때 이렇게 가서, 오! 마지막으로 배워야 될 게 뭐라고 하셨죠?
암살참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변태를 초대해서 고인물 플레이를 배워보는 시간. 오늘은 좀 신기하고도 특별하고도 유니크한 분을 모셨는데요. 바로 질우근만렙 희망자님을 모셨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 빠른 대전에서만 겐지를 1000시간 이상 가량 하는데 오로지 이 지루군에만 모든 포커싱에 맞춰져 있는 겐지 유저다. 이분에게 과연 겐지를 어떻게 해야 또 지루군을 잘 쓸 수 있고 그 외에 또 신기술 콤보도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전부 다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간단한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질우근만렙 희망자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고 하셨죠?
30 살입니다.
와, 30살 겐지만 하는 유저 이거 귀하거든요? 30대 겐지의 희망이 될 수 있을지 오늘 좀 기대하면서 한번 배워볼 텐데, 이게 부계정인데 지금 겐지만 380시간가량 하셨다고 하는데 본계정은 어떻게 됐다고요?
본계정이 600-700 됐을 겁니다, 아마.
아, 그러니까 본계정에 해킹 당하셨다고요?
네네.
어디서 해킹 당하셨다고요?
게임텔에 갔다가
게임텔에 죄송한데 혼자 가셨나요?
예, 친구랑 같이 이제 그 문 닫고 놀고 있었는데.
남자인 친구랑 단둘이 게임 모텔을 가신 거예요?
네네네네.
그의 취향 확고히 확인했고요. 일단은 지루군이란 무엇인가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지루군은 이제 질풍참, 우클릭, 근접 해 가지고 피 250 이나 260 사이에 있는 적들 한 방에 보내는 콤보인데,
지루군을 콤보 풀딜 박으면 몇 데미지인지 아시나요?
캐서디가 딱 하면은 피가 1 남기 때문에 265 정도?
아, 250에 0까지만 원콤을 낼 수 있는 기술인 거죠. 그러면 게임 하는 내내 이 지루군에만 혈안이 되어 계신 건가요?
맞습니다. 해서 일주일에 한 30 킬?
지루군을 끊임없이 시도해서 30kill 정도 만들어낸다? 이 지루군의 종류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는 지루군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있고, 최대거리 지루군.
첫 번째 최대거리 지루군은 어떻게 하는 거죠?
정석대로 하면은 15m에서 가장 긴 거리가 17m에서까지가 맞기 때문에 17m 밖에서 지루군을 시도하는 겁니다.
질풍참의 끄트머리 15m에서 17m 거리에서 시도하는 지루군을 최대거리 지루군이라고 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멀리서 뭐 지붕을 타고 넘어왔을 때나 이제 정적인 인원들, 그다음에 허공에 있는 인원들, 야타 등을 기습할 때 쓰는 지루군입니다.
왜 그럴 때 이 최대거리 지루군을 쓰는 건가요?
딱 허공에 떠 있다가 바로 쓰는 거기 때문에 들이 알아차기 전에 이미 죽어 있는 거죠.
근데 그 거리 감각은 어떻게 익혀요? 15에서 17m라는 걸?
핑을 찍으면은 위에 핑이 거리가 보이고요.
핑으로 몇 미터 거리인지 확인하면서 한 15에서 17이다 하면 쓰는 거군요.
너무 확인하기 어렵다 싶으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20m 여기에서 이쯤이 이제 지루건은 딱 17m 거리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좀 감각적으로 경험을 통해서 이 거리감을 익혀야 된다.
네, 맞습니다.
다음은 또 어떤 지루군이 있는 거죠?
이제 발끝 지르군이라고 해서 발끝에 질풍, 구, 근접 해 가지고 잡는 기술이 있습니다.
네. 이건 왜 하는 건가요?
적이 수면을 맞거나 10m에서 이렇게 급작스럽게 써야 될 상황에 사용합니다.
아, 짧은 거리에서 질풍참의 거리 조절을 위해서 발끝을 보고서 지루군을 쓰는 거다.
발끝 지룩은 쓸 때 꼭 점프 섞어야 하나요?
발 보고 쓰는 지루군은 점프한 다음 써야 되는 거냐는데요, 꼭?
네. 그게 더 잘 맞기 때문에.
아, 점프를 안 하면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을 해야 되는구나. 점프를 해서 확실히 땅을 더 잘 보이게 한 다음에 하는 게 좋다.
네. 2단 점프를 하면은 더 잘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파생되는 또 다른 지루군 종류가 있다는데 그건 뭐죠?
최대거리 지루군을 응용해서 근접키를 캔슬시키는 지루군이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용검 쓸 때 자주 쓰는 기술인데 원래 이렇게 하면 팔 모션이 보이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아, 용검을 쓰기 전에 지루군을 섞어가지고 이 근접 공격 모션을 캔슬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어차피 상대한테 질풍 긋고 용검 쓸 거면 그냥 우근 섞고 쓰는 게 좋네요.
네, 맞습니다.
또 뭐 파생 또 있나요? 뭐 다른 질풍참 종류가?
저격수나 한조 같은 애들 이제 잡을 때 머리 위로 긁어서 90 도로 에임을 내려 가지고 허공에서 긁는 것들 아나한테도 네네.
상대방의 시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질풍참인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그냥 바닥만 보면 되니까 또 에임 두기는 또 어렵지 않게.
네. 맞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거리 계산이 확실해야 돼서 쪼끔 어렵습니다.
온전히 빠데만 하셔가지고 빠데 MMR도 좀 높으실 것 같은데.
아마 연습하다가 많이 꼬라박 가지고 낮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다이아 그쯤은 되지 않을까.
<laughs> 빠데 하는 동안 지금 질군만 거의 생각하면서 게임하시는 건가요?
네. 위도우 나오길 좀 고대하면서.
아, 오케이. 오, 준호 컷. 또 거리 조절하고 있다. 지금 거리 재고 있는 거죠?
어떻게 아셨지?
<laughs> 네.
<laughs> 잘 아시네요. 바로 아.
아, 지금 준호 지루군 거리 계산해서 들어가는데 준호가 이동기 쓴 거죠?
네, 둠피가 밀쳤습니다.
아, 둠피가 밀쳤구나. 키리코 순보. 아이고. <laughs> 지루군 실패 두 번 연속.
그 어 뭐야.
나노 받았어요?
갑자기?
오, 하나. <laughs> 네, 일단 살았다.
일단 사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1검하고 깔끔히 살아왔고요. 근데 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지루군만 연습하신 게 느껴지는 용검이었는데 맞나요?
아, 맞습니다.
<laughs> 오, 나노 받았고요. 아! <laughs> 아니 방금도 한 조 더 밟아가지고 그냥 때리면 잡는 건데 굳이 굳이 지루군 쓰려고 거기서 거리 조절한 다음에 지루군 하시네.
원래 이렇게 써야 맛있습니다.
<laughs> 너무 아쉬운데 한 판 더 바로 빠르게 돌려볼까요?
일단 추천 주고.
아, 추천까지 또 주는 매너. 오, 파츠 떴어요. 근데 쓰레기촌에서 한 판 더 보고 마저 배워볼게요.
아, 레킹볼한테도. 아, 저런 가만히 멈춰있는 거 좋아하는군요. 수면총 맞춰놓은 거. 지루군하기 좋은 대상.
어, 위도우다.
위도우다. 지금 죽으면서도 아쉬운 게 아니라 화색이 띄었어요. 나는 이번 판 저 위도우에게 지루군을 할 수 있으니까, 그죠? 암살하러 가고 있어요, 위도우만.
아, 근데 위도우가 잘하는 친구인가?
멀리 있네, 생각보다. 점점 좁혀오고 있어요. 17m에서 15m. 지루군, 아!
아, 까비.
까비. 방금 실패의 원인은 뭐였죠?
예, 저럴 때는 그냥 최대 거리로 하는 게 좋은데.
아, 방금 너무 발끝을 보다가 실패했다.
네.
쑥 빠졌어요. 아, 오! 잡았어. 그리고 살아나왔어요, 깔끔히. 야, 스무스했다, 방금. 성공은 아니었지만, 지루군.
일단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아, 저때 딱 긁으면 좋은데.
아, 지금 머리 지분율의 99%가 지루군이야. <laughs> 아, 방금도 역행 썼어도 내가 하려던 지루군은 마저 한다.
네.
오, 방금도 섞으신 건가요?
네.
이렇게 캔슬되는구나. 아, 저런 걸 겐지가 지루군 해야 되는데. 아, 아나 눈치 없게.
<laughs> 아깝습니다.
<laughs> 하루에 3번 정도 뜨는 지루군이다 보니까 빠데 두 판으로 못 봤는데 유튜브 채널에 이 지루군이 있잖아요. 선생님의 지루군이. 좀 괜찮은 지루군 영상 하나 보고서 좀 마저 배워봐도 되겠습니까?
어우, 좋습니다.
오, 최대거리 지루군. 야, 이게 상대 입장에서 볼 때가 멋있다. 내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기분이네. <laughs> 여기서도 진짜 신중하게. 오, 아, 방금 배웠던 지루군 종류들이 골고루 나오네요.
네.
그러면은 이제 지루군 꿀팁에 대해서 좀 더 배워볼게요.
연습하는 루틴을 한번 말씀드리면
오, 오, 아, 이런 식으로 훈련장에서 연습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기습적으로 쓰는 습관을 좀 들여야 되고 그래서 벽을 타 가지고 위도의 시야 밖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는다든가 튕겨내기를 잠깐 쓰고 질풍참 우클릭으로 해 가지고
네. 아, 거리 조절을 하는 와중에 튕겨내기를 쓰면서 거리 조절을 하면은 조금 내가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제 자는 애들 하는 방법 팁을 드리자면은
다른 적에게 지루군을 쓰는 팁.
재우면은 누워 있잖아요.
네.
그 일어나는 타이밍에 우클릭을 먹여 가지고 머리를 때리고 한 방에 잡는 거죠.
아, 그러니까 질풍참을 가슴 정도 보고서 쓰면은 질풍참 맞는 순간 일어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우클릭 쓰면 헤드가 자동으로 맞는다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나는 인원들 잡는 법 같은 경우는 파라 같은 경우는 허공에 떠다니잖아요. 최대거리 지루군으로 잡는 편입니다. 얘가 떨어지는 위치 조금 아래에다가 조준해서 이렇게 쏘던가 아니면 파라보다 더 높게 질풍참을 한 다음에 바로 90 도로 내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잡히는 경우가 있고, 벤처 같은 경우나 일리아리 그런 인원들은 최대 전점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해서 지루근을 쓰면은 잘 맞는 편입니다.
다음이 꿀자리인가요?
네네.
아니 이젠 하다하다 지루군 꿀자리까지 있다고 합니다. 지루군 꿀자리는 또 뭘지 한번 배워볼게요.
보통 아나나 저격수들 여기서 서 있거든요.
보통 아나나
애들 위치 좀 봐주고 "나 여기 있어." 해준 다음에 여기서 넘어가는 겁니다.
오, 뭐 이렇게 넘어가서 2단 점프 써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느낌이 중요한 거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
여러분들은 성공하시기를 바라는 걸로. 다음은 어디일지요 선생님? 여기선 어떻게 해요? 위도우 여기 있으면.
여기를 벽을 타서 이렇게 가면 딱 지루근 거리입니다.
오, 위도우가 저기에 있을 때 이렇게 가서 딱, 오, 여기가 딱 지루군 거리가 되는구나.
이거는 공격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일로 가서 이 벽을 탑니다.
네. 오.
위도우가 저기서 저격을 하고 있다 아니면 애쉬나 뭐 한두 번 던져주고 일로 점프를 하면
오. 다음 맵으로 가면 될까요?
보통 위도우들이 여기서 저격을 하거든요. 이 벽을 타고 내려와서
그러니까 벽 타고 넘어갈 공간들을 계속 생각하면 되네.
첫 번째 자리에서 위도우가 안 먹히면 절로 오거든요. 그걸 해서 점프 이런 식으로.
오, 딱 거리 되게.
딱 2단 점프는 이제 마지막으로 위도우 위치 확인할 때 딱 쓰시면은 지루근 거리에 딱 도착하게 됩니다.
2단 점프는 아끼고 항상 벽을 넘어갈 수 있으면 벽을 넘어가는 루트를 이용해보자.
네, 맞습니다.
그걸 핵심으로 기억해두면은 딱딱 정해진 자리보다도 그걸 운영하는 게 중요하겠고. 뭐야, 딱 알려주신 맵이 나왔네요.
저는 딱
오, 과연 바로 성공할 수 있을지?
안녕.
아, 까비! 방금 같은 경우는 거리 조절 실패일까요?
에임 미스입니다.
에임 미스 확인.
뭐야 이거.
오, 아, 까비. 질풍참 쿨 타임 돌 때마다 지르군 시도하고 있어요.
<laughs>
아, 까비. 오, 고속 질풍참. 아, 까비.
어?
아, 아깝다.
와, 에픽 한번 하자.
구박해요. 도망가고 일단 어쩔 수 없이 작전상 후퇴. 더 나은 지르군을 위해 일단은 후퇴한다.
어, 위도우다.
네. 오, 나왔어요. 오, 화색이 돌기 시작했어요. 위도우다.
아.
위도우 17m에 접근하기 위한 몸부림.
아, 아깝다. 아, 이런 식으로 지루군 거리를 좁힌다 계속. 근데 신기하게 이 지루군을 끊임없이 시도하다 보니까 게임은 이겨있네요.
애들 어그로를 많이 끌어가지고 제가 끌다 보면 아군이 잡아주기도 하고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어쨌든 이겼잖아. 한 잔에. 마지막으로 배워야 될 게 뭐라고 하셨죠?
암살참이라고 지르군 하다 보니까 고안한 간지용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P200짜리들은 머리 맞추고 F 긁으면은 죽거든요. F를 누르면 delay가 있으니까 이거를 연계기로.
오, 아, 그냥 간지용이다. <laughs> 성공할 확률은 진짜 극악이겠는데요.
네. 근데 이게
죄송한데 이거?
저도 여태껏 2번 성공해봤습니다.
그 겐지 1000시간 인생에 딱 두 번 성공해본 암살참.
이게 적 입장에서 맞으면 겐지가 끊임없이 움직이는 걸로 보입니다. Shift 9 이런 식으로.
오, 아, 나를 잡고서 계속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네요, 순간. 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질우근만렙희망자님께 한번 지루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아, 조금 아쉽긴 하지만 또 뭐 앞으로 성공하면 계속 그 유튜브에 올라올 거잖아요, 그죠?
<laughs>
뭐 일단 이렇게 해서 그러면 오늘 지루군의 미친 남자 질우근만렙희망자님 초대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시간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또 만나요. 아, 유바.